대법원 2023년 4월 13일 선고 2023도 162 판결. 사건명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주거침입 강제추행. 피고인이 모텔 객실에 침입한 후 불을 끈 상태로 침대에 누워있던 갑, 여, 갑의 가슴 등을 만져 갑을 강제추행하였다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주거침입 강제추행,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의 공소사실에 대하여 원심이 같은 법 제3조 제1항, 형법 제319조 제1항, 제298조를 적용하여 유죄로 인정하였는데, 원심 판결 선고 후 헌법재판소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3조 제1항 중 형법 제319조 제1항 주거침입, 형법 제319조 제1항의 죄를 범한 사람이 같은 법 제298조 강제추행, 제298조 등의 죄를 범한 경우에는 무기징역 또는 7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는 부분에 대하여 위헌 결정을 선고한 사안에서 위 법률 조항 부분은 소급하여 효력을 상실하였으므로 원심 판결은 그대로 유지될 수 없게 되었다고 한 사례. 대법원 2023년 4월 13일 선고 2023도 2358 등 판결. 사건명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장애인 유사 성행위, 인정된 죄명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장애인 피보호자 간음 등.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6조 제7항에서 정한 장애인의 보호, 교육 등을 목적으로 하는 시설의 의미 및 장애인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상 활동 지원 기관이 이에 해당하는지 여부. 적극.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이하 성폭력 처벌법이라 한다. 성폭력 처벌법 제6조 제7항은 장애인의 보호, 교육 등을 목적으로 하는 시설의 장 또는 종사자가 보호, 감독의 대상인 장애인에 대하여 같은 조 제1항부터 제6항까지의 죄를 범한 경우에 그 죄에 정한 형의 2분의 1까지 가중한다고 규정함으로써 장애인의 보호, 교육 등을 목적으로 하는 시설의 종사자가 보호, 감독의 대상인 장애인에 대한 신뢰를 깨고 성폭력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에는 불법성과 비난 가능성이 더 크다는 점에서 이에 대한 제재를 강화하였다.
이러한 성폭력처벌법 제6조 제7항의 문언 및 입법 취지에 비추어 보면 위 조항에서 정한 장애인의 보호, 교육 등을 목적으로 하는 시설이란 장애인의 거주시설 또는 교육시설과 같이 일정한 공간에서 장애인에 대한 보호, 교육 등을 하는 시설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법령, 계약 등에 따라 당해 시설의 업무 내용이나 목적에 장애인에 대한 보호 의무를 전제로 한 보호, 교육 등이 포함된 시설을 의미한다. 그러므로 장애인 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의 활동지원기관 제2조 제6호 활동지원기관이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지정을 거쳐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을 하기 어려운 장애인의 자립생활을 지원하고 그 가족의 부담을 줄임으로써 장애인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목적에서 활동보조, 방문 목욕, 방문 간호, 야간 보호 등 활동지원급여의 제공을 의무로 하는 기관인 이상 제1조, 제2조, 제16조, 제20조, 제22조 법령에 따라 장애인에 대한 보호 의무를 전제로 보호, 간호 등을 업무 내용으로 하는 시설로서 성폭력처벌법 제6조 제7항의 장애인의 보호, 교육 등을 목적으로 하는 시설에 해당한다. 대법원 2023년 4월 20일자 2022도 16568 결정. 사건명 준강간. 검사가 상고한 경우 상고 이유서를 제출하여야 하는 자. 상고 법원에 대응하는 검찰청 소속 검사 및 제출 기간. 소송 기록 접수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20일 이내. 이때 상고를 제기한 검찰청 소속 검사가 상고 이유서를 제출한 경우 상고를 제기한 검찰청이 있는 곳을 기준으로 법정 기간인 상고 이유서 제출 기간이 연장될 수 있는지 여부. 소극. 이러한 법리는 군 검사가 상고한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지 여부. 적극. 검사가 상고한 경우에는 상고법원에 대응하는 검찰청 소속 검사가 소송기록 접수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20일 이내에 그 이름으로 상고 이유서를 제출하여야 한다. 다만 상고를 제기한 검찰청 소속 검사가 그 이름으로 상고 이유서를 제출하여도 유효한 것으로 취급되지만 이 경우 상고를 제기한 검찰청이 있는 곳을 기준으로 법정 기간인 상고 이유서 제출 기간이 형사소송법 제67조에 따라 연장될 수 없다. 이러한 법리는 군검사가 상고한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
대법원 2023년 4월 20일자 2023모 176 결정. 사건명 추징보전 청구 기각 결정에 대한 재항고. 1. 2022년 1월 4일 개정 시행된 범죄수익 은닉의 규제 및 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 구 범죄수익 은닉의 규제 및 처벌 등에 관한 법률과 달리 일정한 법정형 이상의 범죄를 범죄수익 환수의 대상이 되는 중대범죄로 정한 취지. 2022년 1월 4일 법률 제18672호로 개정되어 시행된 범죄수익 은닉의 규제 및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이하 범죄수익 은닉 규제법이라 한다. 범죄수익 은닉 규제법 제2조는 재산상의 부정한 이익을 취득할 목적으로 범한 죄로서 사형, 무기 또는 장기 3년 이상의 징역이나 금고에 해당하는 죄, 제2호 나목에 규정된 죄는 제외한다. 사형, 무기 또는 장기 3년 이상의 징역이나 금고에 해당하는 죄 등을 특정 범죄 중 중대범죄로 정하고 중대범죄에 해당하는 범죄 행위에 의하여 생긴 재산 또는 그 범죄 행위의 보수로 얻은 재산인 범죄 수익을 몰수할 수 있고 제8조 제1항 제1호 제8조 제1항에 따라 몰수할 재산을 몰수할 수 없거나 그 재산의 성질, 사용 상황, 그 재산에 관한 범인 외의 자의 권리 유무, 그 밖의 사정으로 인하여 그 재산을 몰수하는 것이 적절하지 아니하다고 인정될 때에는 그 가액을 범인으로부터 추징할 수 있다고 정하고 있다. 제10조 제1항. 나아가 위 범죄 수익에 대한 추징에 관하여는 범죄수익 은닉규제법 제12조에 의해 추징 보전에 관한 규정인 마약류 불법 거래 방지에 관한 특례법 제52조부터 제59조가 준용되므로 법원은 중대 범죄 등에 관련된 피고인에 대한 형사사건에 관하여 범죄 수익을 추징하여야 할 경우에 해당한다고 판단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로서 추징재판을 집행할 수 없게 될 염려가 있거나 집행이 현저히 곤란하게 될 염려가 있다고 인정할 때에는 검사의 청구에 의하여 또는 직권으로 추징보전 명령을 하여 피고인에 대하여 재산의 처분을 금지할 수 있도록 정하고 있다. 이와 같이 개정된 범죄수익 은닉규제법의 추징에 관한 규정은 부칙 제2조에 따라 시행 2022년 1월 4일 시행 후 발생한 범죄 행위부터 적용된다.
현행 범죄수익 은닉 규제법이 구 범죄수익 은닉의 규제 및 처벌 등에 관한 법률 2022년 1월 4일 법률 제18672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구법이라 한다. 구법과 달리 일정한 법정형 이상의 범죄를 범죄수익 환수의 대상이 되는 중대범죄로 정한 것은 구법이 범죄수익 환수의 대상이 되는 중대범죄에 대하여 일부 범죄를 열거하는 나열식으로 규정하고 있어 부정한 방법으로 취득한 범죄 수익이라고 하더라도 미리 법률에 열거된 범죄가 아니라면 환수할 수 없는 등 변화된 사회 환경에 따른 신종 범죄에 대해서는 법률이 개정될 때까지 실효적으로 대처할 수 없는 한계가 있음을 고려하여 범죄 수익 환수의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함에 있다. 2. 검사가 피고인을 2022년 1월 4일경부터 2022년 4월 1일경까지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등록하지 않고 외국환 업무를 업으로 함으로써 외국환 거래법 제8조 제1항, 제3항을 위반하였다는 혐의로 기소한 후 외국환 거래법 위반 범행으로 얻은 대가인 범죄 수익과 관련한 추징재판의 집행을 위하여 피고인 소유 재산에 대해 추징보전을 청구한 사안에서 피고인의 외국환 거래법 위반 혐의는 같은 법 제27조의 2, 제1항에 따라 법정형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억 원 이하의 벌금으로서 2022년 1월 4일 개정 시행된 범죄수익 은닉의 규제 및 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 정한 중대범죄에 해당하므로 피고인이 중대범죄로 인해 생긴 재산 또는 보수로 얻은 재산에 대하여는 추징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피고인에 대한 재산의 처분을 금지하는 추징보전 명령도 가능하다고 한 사례.